왔어? 빨리 들어와. 놈들한테 잡혔을까 걱정했어.
아까는 씨발 무슨 개또라이 짓을 한 거야?
진정제를 썼어. 추적장치를 켜려고 하셨거든. 어쩔 수 없었지. 차를 권해드렸는데.
또라이세요? 아라사카 하나코를 납치해놓고 뭘 어째?
정중하게 거절하셨어. 요리노부에 대해 사실대로 말하면 돼. 그리고 네 조건도 확실하게 제시해. 네 말은 들으실지도 몰라. 花子様、彼女が例の人物です。どうか話を聞いてあげてください。
그날 밤 콘페키 플라자에서 아라사카 사부로가 죽는 걸 봤어. 독살이 아니었어. 그건 당신 오빠가 꾸며낸 거짓말이야. 요리노부가 죽인 거야.
제정신이야? 그런 헛소리를 내가 믿을 것 같아?
미안한데 난 잃을 것도 없어. 존나 급하다고. 당신네 프로토타입 렐릭이 머리에 박혔거든. 우연하게 칩이 총알을 막아서 살았는데 이젠 칩 때문에 천천히 죽어가고 있지. 당신네 인격 기억 흔적이 내 정신을 덮어쓰고 있어. 막을 방법을 찾지 못하면 내 인생은 끝나는 거라고.
하나코님, 부인은 요리노부가 저지른 범죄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코님께서 렐릭 문제를 도와주시면 저 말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하나코님, 방금 들었어? 확인해봐.
씨발, 이건 느낌이 쎄한데?
하필 이런 아라사카, 우리 찾았어.
엎드려! 씨발 움직이지 마!
빨리 도망치지 않고 뭐 하는 거야?
타케무라를 두고 갈 수 없잖아.
버려. 어차피 돼졌어. 사이좋게 돼지고 싶냐? 몸을 낮춰. 경기 늦추지 마. 복도에 놈들이 있어.
머리 숙여! 정신 차리고! 명중했어! 돌격! 오예! 명중이다!
우리가 밀리고 있어!
사격 개시!
아니 씨발 뭐 하는 거야? 미쳤냐? 제님이 틀렸다니까.
공격받고 있다! 무작위 부상당했다!
죽기 아니면 까불어 죽이다! 대열을 유지해! 왜 돌아온 거야? 같이 죽기라도 하고 나가는 힘이 온막하세요.
인사는 나중에 해. 도망칠 방법부터 찾아!
오른쪽에 빈 방이 있어. 살 길은 그것뿐이야. 아라사카 반자이! 아, 이게 그리웠지? 이 족같은 병신 새끼가. 맞췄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맞췄다!
이런.
왜 그래? 여기서 흩어지자! 흩어져야 살 확률이 높아!
나 그러셔?
그럼 가! 빨리!
이 모텔 우리 같은 상등신 새끼들 살라고 지은 건가? 에어컨도 나갔고 약쟁이가 버린 바늘에다 변기는 막혔고. 어떤 미친 새끼가 이런 곳에서 잠을 자는데. 나이트시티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잖아. 시내에서 나오면 그냥 지나치고 들어가는 길이면 시내에서 잘 거고. 이딴 데 모텔은 왜 지어놓은 거냐고. 어떤
그래. 막장 인생 둘이 왔네. 하나코가 납치됐을 때 좆된 줄 알았더니
이제 알았냐? 기업을 건드리면 이 꼴 나는 거야. 똥 밟았다고 생각하지. 사실 똥통에 머리부터 처박힌 거다. 누가 노크하면 시발 묻지도 말고 존나 갈겨.
타케무라면
시발 장난치냐? 헤어진 지 벌써 24시간이나 지났어. 연락 한 번 없고. 명복을 빈다 이 개새끼야.
너도 봤잖아. 임플란트 없는데도 잘 싸웠다고. 살아있을 거야.
나이트시티에서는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혼자가 되면 좆되는 거야. 들었어?
차소리.
이 시간에 이런 곳에? 님이 한 명인가? 총 준비해, 보이. 대답하지 마.
VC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열 생각하지 마.
자는 거예요? 좀 일어나 봐요. 아, 진짜. 아, 벽에 저거 뭐죠? 피예요?
그래. 별 하나도 아까운 모텔이야. 그래서 뭐라고? 전할 말이 있다고?
눈앞에 있잖아요. 아, 바로 시작하죠.
뭘 시작해?
돌이잖아.
대리인이거나.
<clears throat> 한 가지 확실히 하자면 난 여전히 네가 미쳤다고 봐. 하지만
혹시 하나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어. 널 믿어볼게.
날 어떻게 찾았지?
도시에서 나가기만 하면 못 찾을 줄 알았어? 타케무라가 너한테 추적 장치를 붙였다더군. 하지만 그런 건 필요 없어. 아라사카는 누구든 찾을 수 있으니까.
도자기 같은 년.
타케무라한테서 소식은? 도망가다 연락이 끊겼는데.
타케무라는 안전한 곳에 있어. 지금은 그 정도만 알아둬.
이제 진실을 알았고 믿기로 했으니 그 다음은?
요리노부가 회사 심장부에 단검을 꽂아놨어. 서둘러 조치를 취해야 돼. 넌 요리노부의 범죄를 입증할 살아있는 증거잖아. 날 도와줘.
그쪽이 먼저 도와줘야지.
시간이 없다니까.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해.
나도 시간이 없어. 곧 죽게 생겼거든. 시체를 증언석에 앉히려면 좀 힘들걸?
나도 알아.
미코시에 대해 아는 걸 전부 말해줘.
미코시, 아버님의 주력 프로젝트였지. 데이터 요새야. 서버는 지구 전역을 도는 궤도 기지에 있어. 인격 구성체나 디지털화된 정신체를 복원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
감옥인가?
관점에 따라 다르지. 어쨌든 미코시는 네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야. 렐릭과 구성체 생성 공정에 대해 잘 모른다면 아무 의미도 없어.
도망자를 찾았어. 헬맨이 강타오 품속에 숨어있더라고. 얘기해보니 조만간 기억 흔적이 날 집어삼킬 거라던데 멈출 수도 없고.
과학자치고는 의외로 꽤 단정적인 결론을 내렸네.
그래도 렐릭의 설계도는 손에 넣었어. 작동 방식에 관한 정보랑 프로젝트 관련 기술 문서도 얻었고.
괜찮네. 헬맨이 아직 살아있다면 더 좋겠고. 아라사카 몰래 빠져나가려 한 대가는 내가 직접 치르게 해주지.
알트 커닝햄과 직접 만났어.
그 커닝햄을?
소울킬러의 제작자 맞아. 지금은 자체 개조한 버전을 쓰던데?
그거 꽤 도움이 되겠는데?
지금 확보한 건 그 정도야. 어쩔래?
직접 만나야겠어. 도심의 엠버스에서 봐. 조용한 곳이지. 다만 하나만 명심해. 이제부터 우리 둘 다 각별히 조심해야 될 거야. 자, 내 임무는 끝났어.
그런데 아라사카 정예부대가 들이닥치는 게 더 나았겠어.
왜? 원하는 건 얻었잖아. 설마 대리인한테 쫄았어?
족가.
생각을 해봐. 어제까지 하나코는 안전한 세계에 살았어. 지금은? 도시는 낯설지, 오빠는 살인자지, 좀도둑까지 나섰잖아. 그래서 대리인을 보낸 거야. 혼자가 됐잖아? 지금 존나 똥줄 타고 있을걸?
아하, 철캉.
뭐? 철컹이라고?
하나코가 너한테 목줄 채우는 소리야.
뭔데? 아직 도자기 피부 쌍년 얘기가 더 있어? 씨발!
젠장, 준비해. 씨발!
조니.
넌 아직 죽으면 안 돼. 나만 믿어.
조니.
바닷바람 냄새가 나는데. 일어나. 이 시간에 보는 태평양이 장관이거든.
정말 죽는 줄 알았어.
거의.
네 말이 맞네. 눈을 떼기가 어려워. 여기 퍼시피카? 이 건물은 뭐지?
피스티스 소피아라는 낡은 호텔이야. 지금 손님은 우리뿐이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가자.
왜 하필 여기야? 좋은데 다 두고.
기다려. 보면 알아.
네가 내 몸을
그냥 놔두고 올 수는 없잖아.
다시 운전대 잡아서 좋았어?
솔직히 최고였지. 내 인생 최고였어.
도와줘서 고마워.
친구 좋다는 게 이런 거잖냐.
기회가 되면 신세는 꼭 갚을게.
기억해두지.
뭐야, 너 지금 섹스 생각했지?
정확히 말하면 딸 치는 거지만 됐어. 넌 내 타입 아니라고. 창문을 타고 가자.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뭐.
왜 여기로 데려왔는지 궁금해했지. 내가 서 있는 데에 숨겨놓은 게 있어. 열어봐. 꺼내.
네 거야?
내 거였지. 이젠 네 거야.
50년 전이면 멕시코 분쟁?
너같이 머리에 똥만 찬 어린애였을 때 기업 군대에 들어갔었지. 정신을 차려보니 멕시코더라고. 어떤 전쟁이든 언제나 기업이 이기고 평범한 사람들은 지게 돼 있어.
그래서 그런 진실을 노래로 얘기하고 싶었어?
그 전에 탈영했지. 어찌어찌 와서 이 방에 틀어박혔어. 거의 한 달을 천장에 선풍기만 보고 있었지.
후, 나도 좀 눕고 싶다. 목숨 끝날 때까지 선풍기나 바라보면서.
그래서 여기 데려온 거야. 며칠 몇 주 시간 보내는 거 너는 그러지 말라고.
이걸 왜 주는 건데?
우리가 같이 전투해 나갔다고 치자. 바로 옆에서 같이 싸우는 거지. 나 대신 총알도 맞겠어?
그럴걸? 아마.
이 인식표는 멕시코에서 나 대신 목숨을 버린 사람 거야. 우리의 이 시궁창 상황을 봤을 때 확실히 말해둘게. 때가 되면 내 목숨을 버리고 널 살린다고. 기꺼이 삭제돼줄게. 이 인식표는 약속의 증거야.
나도 그렇게 할게.
그래, 고맙다. 하나코가 제안한 거 진지하게 생각 중이야?
더 좋은 생각 있어?
아직은. 하지만 부탁할 건 있어.
뭔데?
아담 스매셔, 날 잡은 그 씹새끼. 내가 어떻게 되든 그 새끼는 죽여줘. 가루로 만들어서 바람에 날려버려.
진심이야? 갑자기 스매셔 그놈이 생각난다고? 마지막에 봤을 때는...
인사할 시간도 없었지. 그러니 놈을 찾아서 대미를 장식해야지.
그래, 알았어.
그리고 로그와 같이 가줬으면 해. 나한테는 중요한 일이야. 로그한테도 마찬가지고.
로그가 그렇게 감성적인지는 모르겠는데.
하긴 나이가 들어서 성질이 영 더러워졌다고 했었지. 내가 로그의 기억을 되살려볼게. 미스티가 준 약을 먹어. 내가 잠깐 네 몸을 조종할 테니까.
영 땡기지가 않는데. 설마 내가 해줄 것 같아?
로그랑 스매셔 얘기만 잠깐 하면 끝이야. 그럼 빠질게. 약속해.
어떻게 할 계획인지 정확히 알려줘.
로그한테 사실을 말하고 도와줄 건지 봐야지.
방금 영혼 감옥에서 탈출했어. 새 엉덩이 어때?
내가 할 일은 스매셔 얘기를 꺼낸 다음 놈을 요리하고 옛 추억에 잠기면 되는 거야. 간단해.
알았어. 정 그렇다면 할게.
고맙다 정말. 애프터라이프로 데려다줘. 약속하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좀 나아졌어. 이제 가야지.
아직 심장 근처가 쑤시는 것 같은데.
그건 사라지지 않을 것 같네. 피스티스 소피아 호텔. 맞지?
그래, 죽기 딱 좋은 곳이지.
오늘은 아니야.